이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잠시 동안 은혜를 베푸사 얼마를 남겨두어 피하게 하신 우리를 그 거룩한 처소에 박힌 못과 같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이 우리 눈을 밝히사 우리가 종노릇하는 중에서 조금 소생하게 하셨나이다. 우리가 비록 노예가 되었사오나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그 종살이하는 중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바사왕들 앞에서 우리가 불쌍히 여김을 입고 소생하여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게 하시며 그 무너진 것을 수리하게 하시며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우리에게 울타리를 주셨나이다. 우리 하나님이여, 이렇게 하신 후에도 우리가 주의 계명을 저버렸사오니 이제 무슨 말씀을 하오리이까? 전에 주께서 주의 종 선지자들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얻으려 하는 땅은 더러운 땅이니 이는 이방 백성들이 더럽고 가증한 일을 행하여 이 끝에서 저 끝까지 그 더러움으로 채웠음이라. 그런즉 너희 여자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지 말고 그들의 딸들을 너희 아들들을 위하여 데려오지 말며 그들을 위하여 평화와 행복을 영원히 구하지 말라. 그리하면 너희가 왕성하여 그 땅의 아름다운 것을 먹으며 그 땅을 자손에게 물려주어 영원한 유산으로 물려주게 되리라 하셨나이다. 우리의 악한 행실과 큰 죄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당하였사오나 우리 하나님이 우리 죄악보다 형벌을 가볍게 하시고 이만큼 백성을 남겨주셨사오니 우리가 어찌 다시 주의 계명을 거역하고 이 가증한 백성들과 통혼하오리이까? 그리하면 주께서 어찌 우리를 멸하시고 남아 피할 자가 없도록 진노하시지 아니하시리이까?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, 주는 의로우시니 우리가 남아 피한 것이 오늘날과 같사옵거늘 도리어 주께 범죄하였사오니 이로 말미암아 주 앞에 한 사람도 감히 서지 못하겠나이다 하니라.
안녕하세요. 우리 진광 가족 여러분, 또 새날이 밝았습니다. 새봄의 생명이 온 땅에 충만한 이 아침, 우리 사랑하는 진광 가족들과 또 하루를 함께 시작하니 참 감사합니다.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은혜의 말씀은 에스라 9장 8절로 15절 말씀입니다. 어제 말씀에 이어서 에스라의 기도가 계속되는 이 말씀인데요.
에스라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바벨론에서 돌아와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그 땅에 잘 정착을 하고 이제는 평안히 그렇게 살아가게 된 때에 어느 때부터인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가나안의 족속들과 서로 통혼하며 하나님 백성의 그러한 그 순수성과 정통성과 저들의 혈통을 지키지 못한 이런 안타까운 현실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정말 기가 막혀서 감히 무슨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라고 하는 그러한 이 통회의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우리가 죄라고 하는 것은 누구라도 내가 하나님 앞에 내가 이 죄를 내가 짓겠다, 죄를 계획하고 의도적으로 죄를 짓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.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그 그리웠던 그 고국으로 돌아와서 이제는 정말 거룩한 하나님 뜻을 따라 살겠다고 그렇게 결심을 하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그렇게 하며 살았지만은 정작 저들이 그 이웃들과 그 가나안의 이웃들과 함께 살 때에 저들은 자연스럽게 저들의 현실적으로 저들과 사귈 수밖에 없었고 또 저들도 서로 사랑하게 되었고 또 그러다 보니까 또 가정도 이루게 되면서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이렇게 멀리 떠나가게 된 것입니다. 여러분, 죄는 처음부터 정말 험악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달려오지 않습니다. 얼마나 달콤하게, 얼마나 우리를 또 행복하게 해주는 것인지, 정말 죄는 낙이 있다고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? 그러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한 발자국 한 발자국 그 죄의 수렁으로 그렇게 우리가 빠져들어가게 되는 것이죠. 여기 한 우화가 있습니다. 굶주린 쥐 한 마리가 쌀이 가득한 그 독을 발견하게 됐습니다. 그 항아리를 발견하고 너무나 기뻤어요. 이제는 내가 굶주리지 않아도 되겠구나 해서 이 쥐가 매일같이 이제 그 항아리 안을 드나듭니다. 항아리 안에 들어가서 배부르게 먹고 또 나와서 또 친구들하고 놀고 이것저것을 돌아다니다가 또 배고프면 그 항아리에 들어가서 그곳에서 또 그 쌀을 또 맛있게 먹고 이렇게 하면서 시간이 점점 흘러갈수록 그 항아리에 가득한 쌀은 점점점 줄어들어가고, 그리고 이 항아리의 아구, 항아리의 입구서부터 이 쌀은 점점 점점 낮아지게 된 거죠. 그러니까 점점점 그 항아리의 깊이가 깊어지게 된 겁니다. 이 쥐가 이제 어느 날 그 항아리를 들여다보니까 쉽게 그 항아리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높이가 아니었어요. 이제는 뛰어 들어가야 됩니다. 그래도 이 쥐는 굶주렸기 때문에 또 배고프기 때문에 그 항아리 안을 뛰어 들어갔어요. 그리고 배부르게 이 또 쌀을 먹고 그리고 이제 이 항아리를 뛰어나오려고 했어요. 그렇지만은 체중이 그래서 이 쌀을 잔뜩 먹어서 배가 불러서 몸무게가 나가니까 이 쥐는 그 항아리 아구까지 뛰어 올라갈 수가 없었습니다. 결국 이 쥐는 이 항아리 안에 갇혀서 그곳에서 에라 모르겠다, 그냥 배불리 먹고나 살자 하고서 거기에서 이 쥐는 이제는 그 항아리를 뛰어나갈 생각을 하지 않고 그곳에서 남은 그 쌀을 배불리 먹고 그렇게 여러 날을 살다가 마침내는 그 쌀독의 쌀이 다 떨어지고 그리고 이 쥐는 그 쌀독 안에서 굶어 죽고 말았다는 그러한 우화가 있습니다. 여러분, 정말 우리가 이 죄라고 하는 것은 내 현실 속에서 정말 얼마나 심각하게 우리를 유혹하고 또 우리에게 가까이 다가오는지요. 그럴 때 단호히 우리가 그것을 거절하지 못하면 우리는 나도 모르게 어느새 이 죄와 타협하고 죄와 적당히 즐기다가 오늘 이 이스라엘의 자녀들이 가나안의 그 이방 족속들과 통혼을 하고 저들의 그 이방 우상을 섬기고 그렇게 하면서 결국은 하나님의 그 진노 가운데 또다시 빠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자리에 이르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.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면 우리는 그 이전에도 얼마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많이 용서하시고 많이 사랑하시고 또 우리를 구원해 주셨는데도 오늘 당장 내 현실의 문제, 또 내 평안함, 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 이상의 사랑을 쫓아서 행할 때에는 우리는 이 쌀독 안에 스스로 빠져들어간 이 쥐와 같은 그런 신자가 되지 않을까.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오늘도 여러분께서 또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지 아니하면, 성령께서 우리를 붙들으시지 아니하면 우리는 누구라도 죄와 싸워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.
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령으로 동행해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죄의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타협하지 않게 하시고 손대지 않게 하시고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의 그 명예를 가지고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. 저의 어린 시절에 저의 꿈 중에 하나는 아나운서가 되는 것이었어요. 방송인이 되는 것이었는데 이렇게 뒤늦게 이렇게 매일 이 영상을 찍으니까 이게 참 쉬운 일은 아닙니다. 그렇지만은 그래도 하나님께서 제 어린 시절에 저의 어떤 꿈을 요 며칠 동안 여러분들과의 말씀 나눔을 통해서 이것을 저에게 이루어 주시는 것 같아서 이것도 너무 감사해요. 우리 사랑하는 진광 가족 여러분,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 안에서 합력하신 뜻 가운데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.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십시다. 샬롬.